황둔 산림환경감시단 활동을 위해 회관에 집결했어요. 2월 3일 감악산 등산로 쓰레기 수거 및 프랭카드 설치 활동. 군데군데 빙판길을 조심스레 올라가며 쓰레기를 수거해요. 휴일도 반납하고 국유림 환경보호에 앞장선 산림환경감시단. 감악산을 찾는 마니아들의 트레킹 코스에 버려진 쓰레기들, 쓰레기 수거 봉지에 쌓이는 수거물들, 준비해온 프랭카드 설치 지점 확보, 미끄러운 경사면에 조심스레 자리를 잡고 팽팽하게 당기고 수평을 잡아 최상의 시인성 확보하고 산불조심 경각심을 일깨우는 프랭카드 설치 완료. 숲속에 버려진 쓰레기는 하나도 빠짐없이 활동을 마무리하고 빙판길 안전하게 하산. 감악산 입구로 내려오는 산림환경감시단. 길이 미끄러워 위험했지만 모두 안전하게 하산. 뜨거운 열정은 그 누구도 못 말려요.